오늘 기사는 한국아파트신문에서 가지고 왔습니다. 한국아파트 김상호 기자님께서 가져왔죠. 공용부분 배관 누수 피해 입대의가 1800만원 배상해라 라고 돼 있는데, 입대의 상대방 입주민이 얼마를 주장했는지 4400만원 주장을 했죠. 여기에서 1800만원 인정이 됩니다. 이거 아셔야 됩니다. 법적으로 인정되는 손해배상 금액은 굉장히 적습니다. 나 진짜 누수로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나 죽을 것 같았어. 그래도 안 됩니다. 실제 손해만 배상이 되는 것입니다. 이때 공용부 배수용 배관에 유지보수 업무를 소홀히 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수공사비 2천만원, 그리고 이사비, 숙박비, 위자료 모두 4,400만원 했는데 안 되죠. 안 되죠. 보수공사비는 감정료로 명확히 나오니까 1,600만원이고 위자료는 200만원. 아, 200만원도 많이 준 겁니다. 1,800만원 인정을 한 겁니다. 보수공사비로 2천만원 인정이 됐는데 노후로 돼가지고 80% 제한했다. 그러면 1,600만원이죠. 그리고 정신적 고통 200만원. 우리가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것 같아. 그래도 이 금액 이상, 적어도 300, 400까지는 진짜 많이 나오는 겁니다. 200 이상은 진짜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